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남 파라다이스 에디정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일 목요일입니다. 벌써 목요일입니다. 내일 모레가 토요일이군요. 만남주선 모임을 진행을 합니다. 배우자 이성 친구를 만날 수 있습니다. 이번 주에도 공개구혼을 해드릴 분들이 계십니다. 여성이 그러니까 오십팔 세고 남성이 육십일 세였습니다. 그러니까 연령도 참 잘 맞고 두 분이서 처음부터 서로 마음에 들었다고 합니다. 인상도 마음에 들고 그래서 집에 가서 가끔 통화를 하고 그랬다고 합니다. 그런데 남성이 이런 얘기를 하더랍니다. 사실 섹스가 뭐가 그렇게 중요하냐. 물론 중요합니다만 그렇다고 내가 섹스를 못한다는 것은 아니지만 우리는 섹스보다도 서로 정서적 교감 그리고 감성적 교감이 오가야 되지 않나. 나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나는 섹스보다도 서로 이성을 가진 사람이 참 좋아요. 인격적이고 그런 사람이 좋아요. 그렇지만 감성이 이렇게 서로 좋은 감성이 있어야 되는데 저는 그렇지가 않으면 못 만나요. 여성도 저도 그래요. 저도 그래요. 아이고 선생님은 꼭 저하고 생각이 똑같아요. 저도 말이죠. 무슨 섹스가 뭐 중요하겠어요. 이 나이에. 그렇지만 말이죠. 저도 느낄 건 다 느껴요. 느껴요. 우리 그런 거 잊어버리고 서로 이렇게 이성 친구로서 만나요. 만나요. 그래서 그러기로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주일이면 한 번씩 딱 일요일이면 식사를 하였다고 합니다. 남성분이 일요일은 어디 종교생활을 하기 때문에 성당을 나간다든가 그렇다고 합니다. 일요일에는 꼭 만나서 성당 갔다 오면서 또 식사도 하고 차도 마시고 그리고 대화를 나누고 그랬는데 대화는 서로 죽이 착착 맞아 들어가더랍니다. 그래서 이제 어느덧 만난 지가 일주일에 한 번이 벌써 몇 개월이 됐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성분이 아무리 뭐 섹스에 관심이 없다고 하지만 아니 지금 몇 개월이 됐는데도 한 번도 거길 가자는 말을 안 하네. 참 이 남자 이상하네. 이상하네. 속으로 그런 생각을 하였다고 합니다. 아니 지금 우리가 단풍 구경도 있고 그런데 뭐 여행도 한번 가봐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저는 국내보다도 외국 여행을 가고 싶어요. 외국 여행. 그러니까 아 그래 외국 여행 갑시다. 외국 여행. 그래서 동남아로 갔다고 합니다. 저기 태국으로 해서 그 타파야인가 어디 쪽으로 해서 이렇게 여행을 삼 박 사 일인가 이렇게 갔다고 왔다고 합니다. 거길 갔는데 말이죠. 아니 거기 가서도 서로 이렇게 같이 있으면 뭐 스킨십을 되면 남자로서 뭐 어떻게 뭐 그거 있잖아요.
그 이렇게 뭐 안아주면서 남자의 기능이라는 게 있잖아요. 아, 섹스라는 것도 해야 될 때 가서는 해야 되지 않겠어요? 여성분이 그런 얘기를 하더군요. 그런데 말이죠. 이분이 절대 그 섹스는 하려고 하질 않아요. 아니, 자기 뭐 어디 이상이 있어요. 왜 안 돼요? 왜 안 돼요? 내가 여자로서 매력이 없는가요? 그러니까 아니야, 당신 매력이 있어. 왜? 당신 하고 싶어? 하고 싶어? 아니, 하고 싶고 안 하고 싶고 여기까지 와가지고 생각 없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러니까 나 정말 힘이 센데? 힘이 센데? 아니, 세고 약하고 그게 중요하지 않, 않잖아요. 서로 그냥 사랑의 징표잖아요. 여기까지 왔는데 나는 이제 내 마음을 다 연이라고 여기로 왔어요. 왔어요. 그러면서 사랑을 하는데 전혀 발동이 안 되더랍니다. 그러니까 그 발기가 안 되더랍니다. 발기가. 아니, 당신 왜 이렇게 발기가 안 돼요? 아니, 괜찮아요. 나는 말이죠. 뭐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니까. 아, 자기 그런 거 부담 갖지 마세요. 부담 갖지 마세요. 아니야, 나 한번 꼭 안아줘봐. 안아줘봐. 그런데도 안 되더랍니다. 잠깐만, 잠깐만. 나 이거 하나를 먹어볼게. 그게 뭐예요? 그 있잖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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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기, 그 치료제 있잖아. 발기부전 치료제 있잖아. 비아그라 같은 종류야. 그걸 먹었는데도 아무런, 뭐, 그 영향이 나타나질 않더랍니다. 뭐 효과가 전혀 없더랍니다. 아, 왜 그러지? 내가, 아, 내가 어디가 문제가 있나? 나 이거 엄청 센데? 정말로 센데? 그러는데 밤새도록 또 이틀 밤 삼 일 동안 이렇게 있으면서도 전혀 작동이 안 되더랍니다. 그러면서 아, 내가 요즘 몸이 쇠약해졌나 그래. 가가지고 뭐 보신탕 좀 먹어야 되겠네. 뭐 염소탕 이런 것도 좀 먹고, 뭐 어디 왜 뉴스에 나올 그, 뭐, 그, 뭐, 소, 그, 뭐야, 그 유튜브 그, 그 씨에프에 나오는 거 보니까 뭐 발기부전 치료제가 엄청 많던데 그거 한번 사 먹어볼게, 사 먹어볼게. 그리고서 그날 따라 왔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 나 이거 먹었어. 발기부전 치료제 먹었는데 말이야. 당신 나 만나, 만나. 알았어요, 알았어요. 그래가지고 또 저기 저 이 호텔에 가서 자리를 잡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그 발기는 됐는데 또 하려고 그러면 또 푹 꺼지고 푹 꺼지고. 아니, 자기 왜 그래? 글쎄 나도 모르겠어. 나도 모르겠어. 모르겠어. 그런데 말이죠. 사람들이 그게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그게 뭐, 뭐가 중요해요. 그런데 말이죠.
이런 것이 안 되니까 결국은 이 사람들은 헤어지더군요. 서로 관심에서 멀어지고 쑥스러워지고 그러면서 지금은 서로 누군가를 만나려고 또 옵니다. 그래서 그 남성분이 그랬습니다. 아니 그것도 제대로 안 되면서 뭐 이렇게 만나면 어떡할 건데 어떡할 건데. 아니 그런 거 원하지 않는 사람 있지. 아니 그분도 원하지 않았잖아. 본인이 그렇게 그렇게 만들어 놓고 뭘 그래 뭘 그래. 아니 그런 얘기 하지 마세요. 괴로워요 괴로워요. 아니 그것도 인연이 돼야 되는가 봐요 되는가 봐요. 그런 얘기를 하더군요. 이 얘기 또한 사실적인 내용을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여성분이십니다. 여성분 오십구 세 됐습니다. 처음 참석이십니다. 육십사 세 됐는데 이분은 모든 걸 갖추신 남성분이십니다. 여성분이십니다. 여성분 참석이십니다. 저 수원 지나서 화성 쪽에서 사신다고 합니다. 여성분이십니다. 육십육 세 됐습니다. 참석이십니다. 여성분 오십육 세 됐습니다. 이분은 참석이십니다. 이번에 오십 대 남성분들이 오시기 때문에 제가 이분에게 모셨습니다. 남성분이십니다. 칠십오 세, 오십오 세 됐습니다. 처음 참석이십니다. 오늘 가입을 하셨습니다. 남성분이십니다. 오십칠 세 됐습니다. 참석이십니다. 남성분이십니다. 육십구 세 됐습니다. 참석이십니다. 육십오 세 됐습니다. 이번 주에도 참석이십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구독을 안 누르신 분은 구독을 눌러주시면 대단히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에디정이었습니다.